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토요일이고요. 음력은 시월 칠일, 일지는 무진일이라고 해가지고 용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청운 유로의 가절 단계라 이 이야기는 청운의 길이 있으니 천천히 올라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금일지수는 우산희생이라 재수가 좋아 근심은 흩어져 버리고 즐겁고 기쁜 것은 찾아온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사형통이여 처리하망이라 이 일들이 형통하겠으니 다른 것은 바랄 필요도 없겠더라는 뜻입니다. 어? 오늘은 재운도 있고 하는 일들도 순탄하겠으니 걱정 마시고 하루 잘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심대불성이여 안분상책이라 이 뜻을 살펴보자면 오늘 하루는 아무리 큰 마음을 먹고 작정하여 일을 하여도 이루어지지가 않겠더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재물수신의 구지부득이라 재물이 따르지가 않는데 신수가 좋지도 또는 나쁘지도 않겠더라는 그런 뜻이죠. 신모우수요 상유번민이라 몸과 마음이 근심 걱정은 없겠으나 번민이 항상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저 그런 하루이니 부디 힘내시고 내일을 기다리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비불태요 안실가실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위태함을 밟아도 위태롭지가 않으니 그 집안이 편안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월명중천의 천지명랑이라 달이 중천에 밝으니 온 사방이 밝게 빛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제자천내요 불로이득이라 재원이 하늘로부터 오니 고생하지 않아도 얻어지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은 위기도 잘 넘어가고 재복도 따라주는 좋은 날입니다. 하루 기쁜 마음으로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심청여수요 하우관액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마음의 맑기가 물처럼 맑으니 어찌 관액을 근심 걱정하겠느냐는 그런 뜻입니다.
일심불해요 필성대공이라 한 마음으로 게으름을 피지 않고 열심히 하다 보면 반드시 그 공이 따르겠다는 말씀입니다. 신상무우에 일신평안이라 나의 마음에 근심이 없으니 그 일신이 평안하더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오늘은 마음이 편안하고 좋은 날이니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마질고상의 전진유험이라 하였습니다. 말이 넘어지고 마차가 부서졌으니 앞길이 천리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불 전진에 매다 저희라 일들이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니 그 막힘이 있겠다라는 뜻입니다. 전력구사요 유두무미라 몸과 마음을 온 힘을 다해 일을 하여도 돌아오는 것이 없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죠. 오늘은 일에도 진전이 없고 몸만 피곤하겠으니 하루 푹 쉬시고 즐거운 내일이 오기를 기다리셔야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어약 용문이여 귀작 변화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고기가 용문에서 뛰니 변화가 곧 있겠다라는 뜻입니다. 소원진총회 재득천금이라 원하는 바를 이루어 나가니 그 이득도 뒤따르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귀성조문에 인인성사라 부귀로운 별빛이 문에 비추어주니 사람들과 사람으로서 서로 도와 성공을 이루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기대했던 일들이 현실로 다가오고 그에 따르는 이득도 생기겠다는 그런 날이니 기쁜 하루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심수반로요 사필완성이라 이 말씀인즉슨 마음이 번거롭고 부산스러운데 다행히 하는 일은 반드시 이뤄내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수유놓고요 무사필성이라 비록 노력을 힘들게 했으나 꾀하고 있는 일들은 잘 풀려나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순수행주요 랑정파경이라 파도가 잔잔하고 물결이 고요해 무난하게 순항을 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시는 일들이 걱정 없이 순조롭게 진행, 진행되는 날이라니 걱정 없이 보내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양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내화 외목이요 상하상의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안은 화하고 밖은 화목하니 윗사람 아랫사람 모두 잘 통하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유재남 방에 기회막실이라 재우는 남방에 있으니 기회를 잃지 말아야겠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우순풍조요 백물장생이라 비가 내려주고 바람도 선선하다니 모든 만물이 잘 자라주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집안도 평안하고 신수도 좋으시겠으니 걱정이 없는 좋은 하루를 보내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출문 우인의 구정여몽이라 이 말씀인즉슨 문을 나서서 사람을 만나니 옛정이 꿈만 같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저원개 방에 정불상합이라 아래쪽은 둥글고 뚜껑을 뭐가 졌으니 그 정이 서로 합해지지가 않더라는 말씀입니다. 현우발동에 비실측 우라 현무가 움직여서 신물이 아니면 근심이 생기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옛 연인을 인연을 그 만날 수가 있는데, 그죠? 추억만으로 생각해야지 그렇지가 않으면 근심만 생기는 그런 낙이 날이 되겠더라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견고상첨에 일용완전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굳건하게 서로 친해야 날이 갈수록 완전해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여인상쟁이요 종시미결이라 남과 다투게 되는 것은 결국 해결되지 않는 것뿐이라는 뜻입니다. 이지사해요 일수천금이라 넓은 바다처럼 나에게 이로움이 생겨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동업자나 또는 인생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그 이익을 얻거나 머리만 아플 수도 있겠다니 언쟁을 삼가하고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백리남해에 초미무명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백리나 떨어진 남쪽으로 가게 되면 처음은 희미했지만 그 나중엔 그 복이 밝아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유재난취에 구지하익이라 재물이 있어도 모으기가 어려워 구하려 든들 어찌 유익하겠느냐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족 무욕이요 안분심안이라 욕심 없이 만족함을 본인이 알면 마음이 그 알아서 편안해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혹시 출타 계획이 있다면 남쪽 방향이 이로운 날인데 재물의 욕심을 버려야 머릿속이 편해지겠다니 마음을 비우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 차례입니다. 좌모일생의 소원진전이라 이 말씀의 뜻은 앉아서 큐를 내었더니 마음속에 바라는 바가 점점 앞으로 나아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선 희생의 신수태평이라 근심이 흩어졌으니 그 기쁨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외인 조아에 가득 행제라 외방에서 오는 사람 덕분에 그 재수가 좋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본인이 원하는 바가 호전되고 근심이 사라지니 마음도 여유로워지는 무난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십일월 이십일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어느새 다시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질 것 같으니 준비를 잘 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운과 즐거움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